여기가 알토가 레고 첼, 어, 형제가 미예요. 그래서 이게 살짝 이렇게 부딪힌 느낌이거든요.
네. 주 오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필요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.
삼십구, 삼십구, 시작.
네.
나의 구주 틀렸어. 나의 구주 해야지. 나의
어, 나도 그렇게 한 것 같아.
연습하러 왔습니다. 지금 밥을 먹고 왔고요. 어, 마지막 연습인가?
그러지 않을까요?
어, 맞아요. 출연, 출연?
정기적으로 업로드를 하는 것이
저는 근데 유튜버가 직업은 또 아니긴 한데.
보는 사람이 재밌거든요.
이번 영상은 특송형, 특송일기.
보는 맛이.
이십일 절까지 있는데 자, 우리 일 절부터 삼 절까지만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. 일 절부터
하는 중, 퇴근 중.
보세요. 어, 은과 금은 할 때 은을 보세요. 그리고 금도 보세요. 이렇게. 은과 금은 해볼까요?